자, 혹한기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새로 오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 날씨가 다시 풀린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면서 채굴 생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기 걸렸다가 한참 고생했습니다. 저도. 그래도 뭐 한 2, 3일 만에 좋아진 것 같습니다. 죽다 살았죠, 그때. 병마와 싸우면서도 Kim Si hwang TV를 저는 매일 놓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새벽에도 올리고 많이 걱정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뭐 별로 크게 도움도 못 드리는데 이렇게 또 커피 한 잔 먹어라 이렇게 선물해 주신 참 고마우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조금 더 성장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베풀면서 살아가는 그런 파이코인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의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서 인기 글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상당히 좀 재밌거든요. 이거 일주일에 두 번 해야 되나 한번 고민 중인데, 여기 인기 글에 들어가 보면 그 조회수가 여기 쭉 보시면 있습니다. 조회수별로 1등부터 뭐 몇 등까지 시간 되는 대로 보면 상당히 재밌죠, 이거. 이 파이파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는 파이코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파이코인을 지속적으로 욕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참 재밌게도 함께 공존하는 그런 카페입니다. 상당히 많은 정보도 있고 상당히 매너 있으신 분도 있고 상당히 강퇴하고 싶을 만큼 매너 없는 사람도 있고 참 다양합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1등부터 요새 어떤 내용들이 인기를 끌고 있냐, 요거를 한번 시간 되는 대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인기글을 눌려놨는데, 자, 조회수 봅시다. 1904. 자, 파파이파님이 올려주신 파이코인 가격 예측. 아무래도 이 가격에 대해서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이렇게 인기글로 바로 등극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번 눌려보죠. 제목 파이코인 가격 예측 봅시다. 어떤 내용입니까? 자, BTCC 거래소가 나왔네요. 거래소에서 이 파이코인의 가격을 예측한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파이코인 가격 잠재적 고점 및 저점이다.
파이코인 mainnet은 아직 상장되지 않았으며 가격 움직임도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랫동안 표준이 될 것으로 예상되지 않습니다. 2달러로 크게 상승하면 디지털 자산은 단 몇 달 만에 500% 성장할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 가격 예측 연구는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잠재적 가격 최저점과 최고점을 제공합니다. 이 짜가리 거래소에서 아마 파이코인의 가격을 예측을 한 것 같아요. BTCC 이 거래소는 그냥 몰라도 될 만큼 아무도 우리나라에서 가입자가 없는 그런 거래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짜가리 중에서도 상짜가리다. 이렇게 보시고 그냥 재미로 이거를 올려주신 것 같아요. 자, 2024년도 최저가는 0.1달러, 그리고 최고가는 0.7달러 갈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적어주셨는데, 자, 0.7달러면 얼마가 되냐 한번 눌러봅니다. 오늘 시세로 935원 되겠습니다. 935원 정도가 1000원이 안 되는 가격이 될 것이다. 그리고 25년, 30년 이렇게 쭉 예상 가격을 내놨습니다. 어디에서? 상짜가리 거래소에서. 그냥 대충 막 적어 놓은 것 같죠. 느낌상 상짜가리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의 가격을 감히 예측을 해놨습니다. 자, 밑에 여론을 한번 볼까요? 헉 나왔죠. 코어팀에서 거래소에 뿌려대지 않는 이상 절대로 형성될 수 없는 가격이다. 2달러면 우리나라에 쓰기도 부족하다. 230국가 쓰려면 대충 답 나오죠. 적인 메이저 거래소도 아니고 현물 거래량 별로라 예측이라 별 의미가 없다. 글쓴이 분 매진 많이 하세요. 웃고 갑니다. 생뚱맞게 저도 파이코인 100원 정도 봅니다. 상장일자는 2025년 이랬다가 2028년 이랬다가 왔다 갔다. 낚시 좋아하는 남자 100파이 기부하기 싫어서 글, 댓글 다 삭제하고 2일 뒤부터 활동 시작. 시계사랑 저 사람 낚시 좋아하는 남자 맞죠? 100원 100파이는 만원이다. 기부하기 싫어서 닉네임 바꾸고 게시글 다 지우고. 그러지 말고 10원에 혼자 지지고 볶고 다 하세요. 전 1000원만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2천만 원이면 큰 돈 아닌가요? 전 기뻐서 올린 글에 파천지 분들이 혹시 파이 수량 자랑이실까요? 파이 가격 높게 잡으면 무조건 파천지라. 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요? 님이 생각하는 가격이 있고 가격을 높게 잡은 분들도 나름의 생각이 있을 것인데요. 자랑은요, 이만큼 모은 게 뭐가 많다고 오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설전이 오고 가고 있고, 2030년인 5년 후에 0.01달러, 개당 13원이네요. 일단 2025년에 500원인데 이 시점에 파이코인 프로젝트는 사실상 완전 끝났다고 봐야죠. 개당 500원에 노드 운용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 노드가 없는 파이코인은 자동 종료다. 그래도 꾸역꾸역 하는 사람이 있어서 니콜라스가 문 닫기 전까지는 유지할 듯요. 트레이딩 하는 분들은 소수점 가격 예측 많이들 합니다. 뭐 나름 일리 있는 예측인 듯요. 공짜 코인인데 세상에 공짜는 없다. 금액 착하구만. 파이 매집을 해온 저로서는 우울하네요. 사슬이라도 가자. 아직 open mainnet도 되지 않았고 상장도 될 기미가 아직 보이지도 않는데 거래소에서 가격이 정해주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모순 아닌가요? 거래소에서 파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나요? 뚜껑은 열어봐야 뭔지 알 수 있는데 아직 뚜껑도 열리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얼마네 얼마네 하는 거 보기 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론은 역시 상당히 좋지가 않죠. 또 어떤 분들은 아, 나 그 정도도 감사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자, 오늘의 인기글 첫 번째는 짜가리 거래소 중에 상짜가리 BTCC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의 가격을 예측을 해서 적어 놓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2등의 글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자, 1178 1178 조회수를 기록한 2등의 글, 불끈님이 올려주신 2013년도 BMW 7 시리즈 액드 판매합니다. 한번 봅시다. 자동차를 파시는 것 같습니다. 자, 제목은 받고 상품명이 BMW 750 Li 2013 버전 16만 6천 킬로, 내고는 힘들고 와서 타보시고 말씀하시죠. 지역은 부산입니다. 얼마 전에 집사람 차 NF 소나타를 나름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서 경매로 올렸으나 안돼서 지인께 200만원에 판매했었는데 상품 상태는 나름 아끼고 소중히 타고 있는 중입니다. 거래 방법 직거래다. 현금 비율, 파이 비율 각 조정 가능합니다. 50대 50 가능, 20대 80 가능, 80대 20 가능 조절해 주신답니다. 원하는 파이 수량은 3만 개다. 한 개의 파이 가격은 600원에 측정하겠다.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자, 계산해보죠. 3만 개의 파이코인 곱하기 600원. 자, 1800만원에 BMW를 넘기겠다. 이렇게 보십니다. 자, 사진을 한번 보죠. 자, 7 시리즈니까 거의 뭐 사장님들 타고 다니는 정도겠죠. 아주 차가 벌써 굵직하죠.
자, 요렇게 지금 루돌프 요렇게 꾸며 놓으셨네요. 아주. 자, 길죠? 아주 롱입니다. 롱. 쭉쭉. 헤드라이트 색깔도 이렇게 바꾸셨고. 자, 차가 아주 웅장합니다. 사장님들이나 회장님들 타고 다니시는 7 시리즈. 연식은 조금 있는데 그래도 BMW는 BMW다. 자, 차가 뭐 상당히 멋집니다. 아주. 크게 외관상으로 문제가 전혀 없어 보이고 반짝반짝합니다. 아주. 앞뒤 다 찍어주셨고, 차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1800만원치의 파이코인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현금으로 되겠죠. 자, 차는 진짜 상당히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거의 뭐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네요. 봅시다. 와, 16만 킬로. 0이 하나 빠졌었네요. 아, 수정이 되었군요. F바디 가솔린 명차인데 좋은 분 만났으면 좋겠어요. 파이에 눈이 돌아서 이것저것 다 팔고 있습니다. 부럽고 대단하고 부자 될 자격이 있는 분이다. 현금 가격이 없네요. 파이당 600원 계산되어 있습니다. 자, 파이 100%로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파이코인만 원하시는 게 3만 개다. 그러면은 600원 측정했으니까 1800만원치 파이코인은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뭐 거기다가 이제 현금 이제 붙여서 되겠죠. 자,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죠. BMW를 또 이렇게 상당히 고급차를 올려주셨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근데 뭐 어디로 연락하나요? 연락처가 없는데? 직거래인데 뭐 댓글 달아서 하는 건가? 자, 상당히 좋은 명차 외제차가 올라왔습니다. BMW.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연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3등의 인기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아, 시간이 벌써 갔네요. 뭐 잠깐 끊어가야겠네요, 이거. 자, 오늘은 요렇게 Kim Si hwang TV 파이파파의 인기글 베스트 1, 2를 알아봤습니다. 잠깐만 봐도 뭐 재밌죠, 그냥 보는 게. 역시 콘텐츠를 일주일에 2번 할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여러분 곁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